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석돌티비입니다. 오늘은 어, 클래시 로얄 이 대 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의 덱은 이거입니다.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고블린 스타디움. 자, 호그라이더 두, 두 명, 토네이도. 아, 아, 잘못했습니다. 자, 얼음마법사, 마법사랑 같이 내보내주고요. 아, 발키리가 오네요. 해골군대 내주고요. 자, 발키리. 통나무 굴려주고요. 어, 미니언 패거리가요. 아, 오네요. 아, 성 부서지겠는데요? 자, 인페르노 드래곤. 인페르노 드래곤으로. 아, 그리고 내일 아침에 어, 그 쿠키런 오븐 브레이크 영상 어, 찍을게요. 자, 자, 이제 베이, 베이비 드래곤 내주고요. 마법사. 자이언트 드래곤 내보냈네요. 상대편이. 자, 발키리가 죽었나요? 자, 호그라이더랑 같이 통나무 굴려주고. 오, 스파키가 나왔네요. 자, 해골군대로. 오, 스파키, 스파키 죽였습니다. 자, 호그라이더도 죽이고. 발키리는 뭐 안 막아도 되는데요. 어, 페카. 인페르노 타워랑 마법사 같이 내보내주고요. 자, 페카 없애고요. 베이비 드래곤. 어, 얼음 마법사가 느리게 해주네요. 한 대도 안 맞죠? 단, 자, 인페르노 드래곤으로 화살로 죽여주고. 자, 성 두 개 깼죠, 지금? 스파키까지. 자, 오, 이겼네요, 이 판. 자, 와우. 두 크라운. 자, 이제 크라운 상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골드, 보석, 아처, 미니언, 감전마법, 배틀램까지. 자, 이제 덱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이 덱으로 한번, 이 대 일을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오, 무덤 있네요, 이 사람. 자, 엘릭서를 좀 모아줄게요. 십까지. 그리고 여기에 십 되면 페카를 딱 내보내고, 광부, 어, 어, 광부 내보내주고요. 아, 마법사가 무덤, 무덤을 내보내네. 감전. 자, 피니시, 어. 아, 복제 마법까지. 아, 이성 부서지기네요. 자, 토네이도로 일로 끌어줄게요. 오, 페카가 저 성 때려서 우리도 때렸죠. 어, 페카가, 우와, 페카가 네 대. 어, 페카가 네 대 때려줬네요. 자, 번개 마법. 자, 프린스 죽여주고요. 이제 이쪽 타워에 광부를 내겠습니다. 독마법까지. 자, 이쪽에 감전으로, 아! 아, 잘못했네요. 아, 독마법이 없, 미니언 패거리들 없어졌네요. 자, 이제 엘릭서 십이 되면 저, 여기다가 페카를 내보내겠습니다. 어? 아, 못 내겠네요. 어, 페카 두 마리. 자, 여기 이렇게 끌어주고. 자, 페카 두 명입니다. 자, 이판 이길 수 있을, 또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마법사 프린세스. 자, 이제 감전 마법을 내보내주고, 얼음 마법. 오, 페카가 단 한 방에 없애졌네요. 페카 한 대 때리고, 오, 삼 크라운!
웃어주고. 어? 터치타운 도전은 지금 한번 할까요? 아, 네, 지금 한번 하죠. 자, 이 삼 덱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딱 이 터치타운 하고 끝내겠습니다. 자, 아초, 음, 음, 이거는 골렘으로 한번 해보죠. 어, 왜 카드를 안 주죠? 저 사람 안 하나 보다. 어? 이제 카드를 뺐네요. 저 십일 초, 십 초 남았고. 자, 전투해보겠습니다. 음. 바바리안, 일렉트로 마법사. 자, 바바리안이 없어졌고요. 통나무로 돌려주겠습니다. 도끼맨으로 볼러 없애주고, 아, 아니네요. 저희 아처까지 내보내주고요. 다행히, 다행히 파이어볼로 아처 안 죽었네요. 어, 이대로 이길 수 있나요? 아, 프린스가, 프린스 때문에 못 갔죠. 어, 그렇지. 어, 이길 수 있겠는데요? 오, 이겼다. 자, 두 번째. 아, 오늘은 딱 이 판만, 딱 이 판까지만 하겠습니다. 어, 바바리안과 미니언 사거리 막아주고요. 고블린 이따가 통나무를 내주겠습니다.
아, Princess 아, 아깝게도 못 맞았네요. Princess 죽여주고요. 마법사가 다 죽여줬네요. 와, 마법사가, 아, 아깝네요. 자, 볼러, 그러면 여기다가 대형 석궁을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렉트로 나왔어요. 아처랑. 오, 다행이야. 용상에, 아니, 우리 타워까지 못 왔네요. 프린스가. 오, 제발이야. 아, 못 막았네요. 아쉽게도. 자, 이번엔 골렘을 한번 내보내겠습니다. 라바하운드까지. 그럼 이제 여기를, 아, 미니언팩을 잘못 냈어요. 아, 동점이네요. 아, 아직 서든데스죠. 아, 여기 프린스 막아줘야 합니다. 어, 여기 가운데도 막아줘야 하죠. 아, 질 것 같은데요? 아닌가? 아, 다행히 살았네요. 어, Princess까지 죽여줬습니다. 자, bowler를 창고블린으로 보내주고, 바바리안 내보내주고요. 프린스 막아줬습니다. 그리고 도끼맨으로 미니언 패거리. 오, 미니언 패거리 안 죽었네요. 아, 죽었네. 아, 이거 막아야 되는데. 오, 다행히 막았습니다. 아, 창고블린 때문에. 오, 막았네요. 아! 아, 졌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내일, 내일 쿠키런 오븐 브레이크를 올리겠습니다. 이만 뿅!